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이 제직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열한째 요셉을 들어서 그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으로 말미암아 형들의 시기와 질투와 미움을 사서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큰 구속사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무 불평도 원망도 하지 않는 충성되이 변함없이 노예면 노예로, 죄수면 죄수로 그렇게 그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요셉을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로 십이 년이 지난 삼십 세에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셔요. 그 구속사를 그의 일꾼들을 들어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칠 년 대기근을 앞두고 가나안 땅에 있던 아버지 야곱의 칠십 가족들을 애굽의 고센 땅으로 데려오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요셉의 보호 아래 애굽의 국민들은, 그 세계 최고의 강대국의 국민들은 밭을 팔고 짐승을 팔고 논을 팔고 몸을 팔아 노예가 되는데, 가나안에서 내려온 그 이방인들, 목자들, 가장 비천해서 애굽의 사람들은 만나주지도 않는 그들은 집을 팔거나 짐승을 팔 이유가 없이 번성에 번성에 번성을 내서 남자 장정만 육십만이 되는 엄청난 민족이 되게 만드십니다. 누가요? 하나님. 한 신실한 요셉이란 소년을 써서 그가 십삼 년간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심으로 그런 신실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구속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모세를 들어서, 한 신실한 자를 들어서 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 건져내셔서 한 나라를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실한 한 사람을 들어서 교회를 살리시고 민족을 살리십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에서 물을 내심으로 그들을 그 광야길을 인도하시고 드디어 시내산 그 목적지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들과 언약식을 하십니다. 너희는 내 소유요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이니라. 그리고는 그들에게 법을 주십니다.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하나님의 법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나라가 되려면 백성이 있어야 되고 법이 있어야 되고 땅이 있어야, 이 세계가 있어야만 그게 나라인 거예요. 하나로 빠지면 나라가 아니. 그래서 백성을 만드셨고 이제 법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법을. 그것이 십계명에 다 들어가 있죠. 녹아서. 그리고 이십사 장에서 드디어 하나님 앞에 첫 예배를 드리게 하십니다. 하나님 백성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는 자는 교회에 있어도 하나님 백성 아니에요. 미안하지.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을 찾으셔요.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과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드리는 예배드리는 자를 찾고 계신다. 예배가 무엇이냐? 하나님께로 올라가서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 앞에 아멘 하고 응답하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는 기념비를 세우고 피를 뿌려 내가 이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죽겠다고 맹세하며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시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게 예배의 본질이에요. 그것이 없으면 짝퉁 예배가 되는 겁니다. 그게 다른 말로 뭐예요? 성찬이에요, 성찬. 그죠? 그리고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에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을 그들에게 내리십니다. 예배 받았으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어다. 어떤 예물 받았어요? 기쁜 마음으로 자원해 드리는 예물요. 억지로 드리는 거 안 받으셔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분이 아니고 중심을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뭐라 그러죠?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신랑과 신부가 결혼했어요. 그죠? 결혼식이 바로 시내산에서 언약식이에요. 자꾸 이 마스크 벗는 걸 까먹어요. 그죠? 마스크를 벗어야 바람이 잘 전달되는데, 그죠? 신랑과 신부가 결혼한 게 언약식, 그게 시내산 언약이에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 하나님 되고 너희는 내 백성 되고 했잖아요. 그죠? 그게 나는 너희 신랑 되고 너희는 나의 신부가 될 것이라고 약속한 거거든요. 그럼 결혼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신랑과 신부가 같이 살아야 그게 부부지. 그죠? 근데 신부는 있는데 집에 신랑이 없어. 그거 뭐예요? 도망간 거잖아요. 파혼이잖아요. 왜 성소를 지어라 그래요? 성소를? 내가 신부인 이스라엘 속에 함께 살겠다는 거잖아요. 함께 말하고 함께 듣고 함께 거하고 함께 보호하겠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실은 하나님을 위해서 짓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짓는 거예요? 신부인 우리를 위해서 짓는 거예요. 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이잖아요. 그죠? 우리 하나님은 하늘의 하늘도 감당 못해요. 그죠? 근데 왜 그 조그만한 그 성소를 지어라 그래요? 하나님이 신부와 함께 하려고. 예, 우리를 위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합니다. 일곱 개의 단락이 나옵니다. 이십오 장 일 절에 회막, 지성소와 성소의 뜰을 제작하는 규례를 말씀하시고, 삼십 장 십일 절에 생명의 속전 규례를, 그 다음에 놋 물두멍 규례를, 거룩한 관유를 만드는 규례를, 거룩한 향을 만드는 규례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회막 기구를 제작하라고 하신 규례를 주신다. 그리고 회막이 다 만들어지고 나서 뭐하죠? 안식일 규례를 주신다. 일곱 개죠. 창조가 며칠이에요? 육 일. 마지막 노래 안식일. 똑같지요. 그 창조, 창세기를 가져온 그대로 성막을, 성소를 만든 대로 똑같은 규례로 만든 거죠.
성막의 기구들을 제작하는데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른다. 성막을, 성소를 아무나 지을 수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이 지명해서 부른 사람만 지을 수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제직은 세워지는 거예요. 유다 지파 훌의 손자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훌은 브살렐의 할아버지예요. 훌이 어디서 나왔죠? 아말렉과 이스라엘이 전쟁할 때에 모세가 산에서 지팡이를 들면 이기고 내리면 졌잖아요. 그때 한쪽에 누가 있었어요? 아론. 또 한쪽에는 훌. 그 한쪽에서 그 함께 손들었던 그 아론은 뭐가 됐어요? 대제사장이 되었고, 그죠? 제사장 가문이 되었고, 그 한쪽에서 그 지팡이를 들었던 그 믿음의 사람 훌은 어떻게 됐어요? 성소를 짓는 집안이 된 거예요. 하나님은 정확하셔요. 그때 훌은 깨달았을 겁니다. 하나님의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내리면 지는구나. 아, 모세의 기도가 하나님의 손인 걸 알고 보니까. 아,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그림자 아래에 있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구나. 그래서 그의 손자 이름 뭐라 지었다고요? 브살렐. 하나님의 그림자 아래, 하나님의 보호 아래라고 그 손자 이름을 브살렐로 지은 거예요. 하나님 정확하셔요. 그 훌의 손자, 하나님의 그림자 아래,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자를 지명하여 불러서 성소를 지게 하신다고요. 기가 막히죠? 정확하시죠? 아무나 안 불러요, 우리 하나님은. 그러면 브살렐 혼자 지을 수 있어요? 삼 절부터 오 절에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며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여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그 지명하여 부른 브살렐에게 뭘 주셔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를 부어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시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셔요. 그죠? 염려할 거 하나도 없어요. 순종만 하면 하나님이 다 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제직이에요.
우리 힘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육 절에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며. 브살렐 혼자 못한단 말이에요. 지명하여 불렀지만 그래서 돕는 자를 세우는데 그가 누구라고요? 오홀리압. 하나님은 나의 장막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그림자 아래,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자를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은 나의 장막이시라고 고백하는 자를 붙여서 하나님의 성소를, 신혼방을 지켜 하신단 말이에요. 아무나 안 불러요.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 바르게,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는 자, 하나님이 나의 장막이라고 고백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있는 자들을 부르신다고요. 뿐만 아닙니다. 육 절 하반절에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지혜로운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예요. 머리 좋은 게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 자가 지혜로운 마음이에요. 그런 자에게 비록 모자라도 못 배웠어도 못 가졌어도 약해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어서 하나님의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하신단 말이에요. 제직의 기준이 뭐예요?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는 자, 하나님이 나의 장막이시라고 고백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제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나 세우는 거 아니에요. 그들을 통하여서 회막과 증거궤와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과 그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을 다 만들게 합니다.
쉬운 일일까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처럼 전기 드릴이나 대패가 없어요. 그죠? 애굽의 노예로 있다가 쫓겨난 사람들 아닙니까? 변변한 도구가 있겠어요? 그 광야, 그 사막에서 교육이나 제대로 받았겠어요? 그 노예들이? 쉬운 일 아니에요. 한 땀 한 땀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시하심 없이 만들 수 없어요. 그렇게 성막을 건축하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나님은 누구를 세우신다고요? 제직들을 세우셨어요. 모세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브살렐, 하나님의 그림자 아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사람과 오홀리압, 하나님은 나의 장막이시라고 고백하는 자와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 여호와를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자들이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 일이에요. 그것이 제직들이에요. 제직은 정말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서 하나님이 나의 장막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자들이 제직입니다. 제직들이 명심할 본분이 있습니다. 그게 십일 절 결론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내 마음대로가 아니에요. 내 지식, 내 경험, 내 뜻이 아니에요. 내 감정, 그건 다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만들어야 돼요. 내가 직분 받았다고 내 마음대로는 그건 사기꾼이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요. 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겨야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내 열심은 오히려 교회를 무너뜨려요. 분란을 일으켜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제직의 본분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홍해를 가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뭐 있어요? 펌프로 물을 펐어요? 댐을 세워서 건너갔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제사장들이 발을 내디디니까, 순종하니까 쫙 갈라지잖아요. 그죠? 여리고성 전쟁할 때에 이스라엘이 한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 명령대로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마지막 날 돌고 외치니까 무너졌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요단강이 왜 벽돌처럼 쫙 일어섰어요? 이스라엘 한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가라 하셔서 발이 닿으니까 쫙 섰잖아요. 맞죠? 제직들은 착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내가 많이 배워서, 내가 많이 알아서, 내가 능력이 좋아서, 내가 돈이 많아서, 아니요, 큰일 납니다. 그렇게 일하면 교회 말아먹는 겁니다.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무너뜨려요. 내가 많이 배웠건 못 배웠건, 많이 알건 못 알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가면 하나님 일하시는 게 그게 제직이에요. 머리 굴리는 사람들 제일 위험한 사람들이에요. 저는 딱 제직들은 머리에 또르선이 쫙 있습니다. 우리 박수식 집사님 만약에 안 계셨으면 저 죽었을 거예요. 겨울철 새벽기도 때마다 미리 나와서 보일러 점검하시고 켜주시고 꺼주시고, 제가 언제 설교 좀 하면서 언제 내렸고 다 해요. 여름철 뜨거운 여름 오기 전에 에어컨 점검 혼자 다 알아서 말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우리 이보랑 집사님 눈이 펑펑 쏟아지시면 몸도 안 좋으신 분이 제일 먼저 와서 눈 치우고 계셔요. 제가 언제 그 눈 다 치워요? 그럼 저 죽어요. 저는 너무너무 고마운 분들이 많아요. 우리 교회 너무 많아요. 좋은 귀한 제직들이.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는 분들이. 지쳐서 낙심될 때에 전화 한 통화에 힘을 확 주고, 목사님, 제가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 한마디에 힘이 확 살아나요.
어떤 분은요, 목사님 짜장면 먹으러 갑시다. 뭐 이천오백 원짜리. 근데 그거 하나가 그렇게 힘이 나요. 새벽에도 두 시에도 전화하는 분도 계셔요. 목사님 목소리 듣고 전화했다고. 힘이 나요. 제직이 뭡니까? 하나님 모세에게 임명하셨지만 모세 혼자서 일 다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모세를 도와 하나님의 교회를, 성막을 지어가는 것이 제직 아닙니까? 하나님의 그림자 아래에 있는 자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자가 함께하고, 하나님은 나의 장막이라고 고백하는 자가 함께하고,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가 함께하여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지어가는 자가 바로 제직이에요. 생각만 해도 마음이 막 흥분되고 행복하고 만나보시고 얼굴 보고 싶고 목소리 듣고 싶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생각하면 근심이 되고 낙심이 되고 등이 땅에 턱 떨어져서 안 떨어져. 어떻게 돼요 그러면? 비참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그림자 아래에 있는 자, 하나님은 나의 장막이시다 고백하는 자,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함께 교회를 지어가는 자가 제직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우는 사람들이 제직입니다. 오늘 찬양대 갔었는데 세 분을 보니까 눈물이 날라 그래요. 피곤하지 않겠어요? 저 연세에 그냥 졸릴 텐데 대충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온몸을 벌벌벌 떨면서 그렇게 찬양하시잖아요. 저 멀리서도 와서 앉아 계시잖아요. 맡은 직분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음으로, 하나님이 나의 장막이라 고백함으로 그 직분을 감당하는 자가 제직이지.
그래서 디모데 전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집사의 직분, 신약의 최초의 재직 아닙니까? 집사는 일꾼이라는 뜻이거든요. 일하는 직분을 맡은 사람들이잖아요. 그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다. 날로 날로 믿음이 자라가고 그것이 뭐예요? 구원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신창교회의 모든 재직들은 브살렐같이 오홀리압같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나라를 담대히 지어가시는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으시는 모든 충성된 재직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소를 지어라. 내가 너희 중에 들어가 너희 남편이 되어 너희 하나님이 되어 너희와 함께하겠다고 하신 그 명령 앞에 하나님은 여호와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는 자를, 여호와가 나의 장막이라고 고백하는 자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들으셔 그 집을 짓게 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주님 다시 오실 그 방주, 주님을 맞이할 방주를 지으라고 하시는데 우리 신창교회에 충성된 재직들을 세우셔서 함께 여호와의 날개 그늘 아래 있게 하시고 여호와가 나의 장막이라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되어서 그 구원의 방주를 지어가는 재직들이 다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지위와 믿음의 담대한 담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진실되고 지혜롭고 충성된 내 종이라 칭찬받는 모든 재직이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